자, 그 다음에 이제 칠 점 오 장, 일 판의 칠 점 오 장 베이지안 정보기준, 그 비아이씨입니다. BIC 한번 보죠. 비아이씨는 책에 있습니다. 정의가 있죠. 그냥 책, 책 보고 쓰겠습니다. 그냥 마이너스 이에다가 로그에 그다음에 f of y given theta hat 그다음에 플러스 k의 로그의 샘플 사이즈 이렇게 됩니다. 이게 이게 비아이씨의 이제 도출 결과입니다. 그럼 이거는 이제 어떻게 도출되는지만 설명드리고 이 도출 과정에 대한 그 lecture note 또는 뭐 technical note 같은 게 있는데 그거는 제가 그 blackboard에 올려놓을 거예요. 관심 있는 보십시오. 어렵지 않습니다. 그 유도 과정은 약간 좀 지겨울 뿐이고 그래서 그냥 제가 하지 않을 뿐이지 이게 보시면 쉽게 이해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요걸 사용하실 때 몇 가지 이제 주의점을 말씀드리려고 해요. 그러니까 비아이씨를 보시면 비아이씨는 정말 널리 많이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이 써요. 모형 비교할 때 그냥 애매한 모든 BIC 써버려요. 써버리는데 이제 사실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쓰는 경우 되게 많아요. 어떤 경우인지 설명드리겠어요. 첫 번째 뭐냐면 이 비아이씨라는 거를 써도 되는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우리가 prior가 flat일 때, flat prior일 때 때는 괜찮아요. Flat prior일 때. 그러니까 prior가 실제로는 flat이 아닌 경우가 많잖아요. 그죠? Flat이 아니라 하더라도 flat이 가까울 정도로 굉장히 diffusive 해야지만이 비아이씨가 이게 정당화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애초에 도출할 때, 애초에 도출할 때 flat이라는 가정하에서 도출을 하는 거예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DSGE 모형이나 이렇게 다른 어떤 특정 모형 같은 경우에는 특정 파라미터에서 굉장히 강한 strong한 prior 준단 말이죠. 사실 그런 경우에는 비아이씨를 쓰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첫 번째 가정은 이제 그 prior가 그냥 flat이어야 되고 두 번째는 뭐냐, 이 또 샘플 샘플이 무지하게 많아야 돼요. 이것도 샘플 사이즈가 충분히 많아야 돼요. 왜냐하면 얘를 할 때도 우리가 어떤 이제 Laplace approximation이라 그러는데 그 approximation을 써요. 근데 approximation을 쓸 때 그 기준이 뭐냐면 샘플이 굉장히 많을 때 그때 이제 우리가 이제 이 비아이씨가 유도됩니다. Asymptotically. 이때 asymptotically 한 거는 샘플 그 시뮬레이션 사이즈가 아니에요. 뭐 만 번 샘플, 이만 번 샘플 그 그게 아니라 우리 관측되는 샘플의 사이즈, 표본의 크기에 따라 다른 겁니다. 그래서 표본이 굉장히 크고 prior가 diffusive 할 때는 비아이씨가 괜찮아요. 하지만 그렇지 않을 때는 쓰면 안 됩니다. 그리고 비아이씨는 이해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교과서나 책에 보면 비아이씨는 Bayes factor의 approximation이다 라고 말한 데도 있고 또는 이제 뭐 marginal likelihood marginal likelihood의 approximation 말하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둘, 사실 둘 다 맞는 말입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됐, 이렇게, 이거의 approximation이라고 말하는 경우를 자주 보시게 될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왜 그러냐면 marginal likelihood를 approximation 하면, approximation 하면 그 여기 marginal approximation 하면 여기는 이제 마이너스겠지만 이게 없어지고 없어지고 이게 부호가 이게 플러스가 마이너스가 되고 여기 이분의 일 곱해져요. 이게 바로 이제 이게 바로 marginal likelihood approximation입니다. 근데 사실 이게 정확한 approximation이 아니에요. 여기에 더하기 더 있습니다. 더하기 something more가 있는데 이 값은 이 값은 샘플이 무한대로 간다거나 또 flat prior해서 해서 사라진 값들이 아니에요. 여전히 남아 있는 값이 있습니다. 그럼 상수처럼 남아 있어요. 이게 이 안에 이제 파라미터 수도 좀 들어가고 그 원주율도 들어가긴 하는데 남아 있는 게 있어요. 그런데 Bayes factor라는 게 Bayes factor 또 여기서 말하는 게 이제 정확하게 말하는 거는 로그 Bayes factor예요. 그 Bayes factor라는 게 아까 이제 marginal likelihood 비율인데 로그 Bayes factor면 그냥 로그 marginal likelihood 사이의 차이겠죠. 그죠? 근데 그래서 그래서 이, 이것도 이것도 보면 이제 이것도 이, 원래 비아이씨는 이거 이- 이거 이거 곱해졌을 때는 로그 Bayes factor approximation이에요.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상수항이 있다 하더라도 모형별로 상수항이 거의 비슷하고 어차피 로그 차분이 있다 사라진단 말이죠. 그러니까 얘를 이제 Bayes factor approximation이라고 말하는 거고 또 그 부분이 늘 더했지만 그냥 없다고 무시한다 그러면 그냥 marginal likelihood marginal likelihood approximation이 되는 거죠. 그때는 이제 이거 이거 없어지고 마이너스 이분의 일 한 것뿐이고 대신 여기다가 그냥 이 여기다 이를 해주고 하면 이제 그냥 얘는 마이너스 여기다 아 여기다 마이너스 이를 하면 이제 Bayes factor고 그냥 이거 마이너스 이 없애버리고 조정해주면 그냥 marginal likelihood approximation. 그, 그, 그건 뭐 그렇게 중요하지 않 그냥 그렇다더라 뭐 하시면 되고 중요한 거는 prior가 flat이어야 된다. 그리고 샘플이 충분히 많아야지만이 이제 이 비아이씨의 이제 근거가 된다라는 겁니다. 그럼 이제 에이아이씨랑 좀 비교할 수도 있는데 에이아이씨와 비아이씨의 유일한 차이점은 이 앞에 이 뒤에 있는 이게 penalty term이라 그러죠. 이거는 우동, 이건 이건 클수록 무척 좋은 거예요. 하지만 얘는 클수록 안 좋은 거란 말이죠. 특히 이제 K가 파라미터 수를 말하는 거고 또는 이제 모형의 복잡성을 말하는 거죠. 근데 이게 이 가중치가 비아이씨나 에이아이씨가 달라요. 보시면 비아이씨가 가중치가 더 큽니다. 모형 복잡성에 대한 가중치가 비아이씨가 더 크고 에이아이씨가 좀 작아요. 상대적으로. 그리고 근데 이제 정확도로 따지면 비아이씨가 더, 더 정확합니다. 그 말은 뭐냐면 에이아이씨는 에이아이씨는 상대적으로 이게 예를 들어서 설명 변수가 뭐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쭉 있는데 뭐 엑스 십까지 있다. 그러면 예를 들어서 비아이씨로 하면 설명 변수 세 개가 제일 좋다고 말할 수 있지만 에이아이씨로 하면 설명 변수 네 개, 다섯 개가 더 좋다고 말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얘는 파라미터 수에 대한 가중치가 그 penalty term이 작단 말이에요. 상대적으로. 상대적으로. 그러니까 이 에이아이씨는 overfitting된 모형을 선호하는 경향이 약간 있어요. 비아이씨에 비해서. 그래서 뭐 에이아이씨라든 비아이씨든 비아이씨라든 이 두 개가 지적하는 이, 이 두 개가 imply하는 가장 베스트 모델이 똑같다 하면 상관없는데 두 개가 차이가 있다 그러면 이제 비아이씨가 더 좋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런 경우는 대부분 이제 에이아이씨는 파라미터 수가 좀 더 많거나 좀 더 flexible한 모형을 모형을 더 선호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